충북 영동군 심천면 고당리 금강과 강변 도로를 접한 아름다운 임야 매매. 신바람 시골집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집하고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오늘의 매물은 충북 영동군 신천면 고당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평수 7,942 제곱미터 강변 임야 금강과 강변도로를 접하고 아름다운 임야를 매매합니다. 토지의 매매 가격과 땅 주인 연락처는 집화고나 네이버 밴드를 이용하여 주세요. 충북 영동군 신천면 고당리에 위치한 토지 매매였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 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골집 매매 플랫폼 http://gipago.com